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? 오늘은 자운크림 베이스를 만들 거예요. 여름이 되니까 이제 벌레도 많이 물리고 또 요 마스크 때문에 이 피부 염증이 많이 올 것 같아서 이번 체험을 하는데, 아이들 체험하는데 자운크림을 만들기로 했어요. 그래서 그 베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많이 시청해 주세요. 정제수를 계량을 할 거예요. 정제수는 가르쳐 줄까요? 말까요? 정제수를 넣고요. 이거는 알란토인 컴프리를 추출한 증류액이에요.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제 수상증 계량이 끝났고요. 자운유 50. 자운유 함량을 굉장히 많이 높였어요. 자운유만 전체 용량에서 16%로 잡았고요. 유기농 달맞이 오일을 넣을 거예요. 유기농 달맞이 오일 20. 유화제를 쓸 건데요. 올리브 유화 왁스를 또 넣어야 되겠죠. 우리가 매우 매우 사랑하는 올리브 유화 왁스를 적당히, 세티아로 알코올을 넣을 거예요. 보조 유화 왁스는 HLB 때문에 넣는 거예요. 올리브 유화 왁스만 넣으면 백탁 현상이 일어나서 좀 뽀얘지는데, 이렇게 보조 유화제들을 좀 몇 가지를 섞어서 넣으면 백탁 현상이 좀 덜하거든요. 그래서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다 된 거예요. 기본 베이스는 지금 다 했고요. 요거 남았죠. 이제부터 가열차게 가열을 할 거예요. 항상 제 앞에 있는 수업을 들었으면 다 아시겠지만 항상 온도계를 해줘야 돼요. 수상층, 그 다음에 유상층, 그 다음에 유화제, 보조 유화제가 들어가 있어요. 요 세 가지를 유화시켜 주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온도예요. 온도와 속도예요. 이제 온도가 어느 적정선에 올라가면은 이제 바로 그 블렌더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. 온도는 몇 도라고 그랬죠? 제 수업을 계속 들으셨던 분들은 아마 그 몇 도인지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. 이제 안 가르쳐 줄 거예요.
궁금하면 밑에 가서 보시고 오시면 돼요. 자, 요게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또 눈치 빠르신 분들은 보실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요게 이제 온도가 올라갈 동안 잠시 쉬겠습니다. 녹으면서 유화가 되는 과정이에요. 아까는 이게 막 맨 아래는 수상층, 유화제가 가운데 있었고 맨 위에가 오일이 있었는데요. 이제 온도가 높아지면서 그 유화제가 이제 녹으면서 이제 이렇게 두 분리계층이 합해지는 과정이에요. 신기하죠? 너무 재밌어요. 많이 녹았죠? 오일층이 조금밖에 안 남았네요. 이제 같이 수상층이랑 섞어들기 시작했어요. 녹아가죠. 자, 요게 그래서 온도가 굉장히 중요해요. 70도인데 70도까지 올라갔는데 유화제가 둥둥 떠다녀요? 그럼 그건 실패하는 거죠. 완전히 녹아야 돼요. 그래서 안전한 온도가 있어요. 자, 유화가 이제 다 됐어요. 자, 아까 시어버터 넣는 거 이제 아시죠? 자, 뜨거울 때 다 넣어주시면 돼요. 이 뜨거운 열에 지금 온도가 좀 떨어졌거든요. 자, 계속 돌려주세요. 저어주세요. 비이커가 지금 작아서 옮길 거예요. 얘만 녹으면. 어, 뜨거워. 아주 잘 녹고 있습니다. 연핑크가 됐네요. 연핑크. 사실은 좀 더 그 붉은색이 날 텐데, 그 알란토인 추출물이 약간 갈색을 띄어서 색깔이 그렇게 이쁘진 않네요. 아, 색깔을 생각하면 그냥 정제수나 그냥 투명한 액상을 넣어야 되고요. 뭐 나는 색깔 중요치 않아, 품질이 더 좋아, 질이 좋은 게 좋아 이러면은 뭐 색깔 관여하지 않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이제 블렌더를 돌릴 거예요. 자, 이게 호모믹스라는 거예요. 이거는 사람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보이시나요? 이야.
이제 첨가물을 좀 넣어줄 거예요. 많이는 안 넣고요. 몇 가지만 넣기로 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피부 재생에 좋은 걸 넣어주면 좋겠죠. 그래서 나프리를, 아니, <laughs> 디판테놀을, 자, 지금 디판테놀 넣었어요. 디판테놀 넣고, 와, 기가 막히게 칠이네요. 네. 보존제를 넣어줘야 되겠죠. 12, 할 수 있어. 자, 이제 다 넣은 거예요. 잘 섞어주면 되겠죠. 자, 블렌드 한번 더 돌릴게요.